안녕하세요.
Carry things around. Better keep good track of it at all times.
강아지 쏘시세요?
김현주님이
Across the room. Go, go, go.
뭐 하는 거야 이거?
김현주님이
뭐 하는 거야 이거? 야, 말릴 수 없어.
하쿠님이 거기
막 사탕볼 있다. 막대. 맛있겠다 이거. 사탕. 발차기. 발차기도 있어요. 발차기 이거 보세요. 발차기. 쇼다리차기. 이거 봐요. 쇼다리차기. 많이 들어오셨네? 하코님 오셨고.
김은비님이 이것도
야, 이거 뭐야? 정신, 우와. 어? 유니콘? 유니콘인데 이거? 긴장되는데요? 뭐야? 여기 어디요? 아저씨들, 나 초보예요. 초보예요, 아저씨들. 아! 오, 이게, 잠깐만요. 발차기, 헤딩, 박치기, 박치기. 위험해! 이거 뭐 하시는 거야? 이거 얼었어! 이보세요, 아저씨! 아저씨! 강아지 아저씨? 유니콘한테 맞아봐라. 아, 얼었어. <laughs> 얼었어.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해? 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이제 말릴 수가 없어! 일로와! 이 동물을 들어! 오늘 동물 중에 최강을 가리자.
하쿠님이 키키키키
일로와. 누가 제일 강한지 한번 가려보자. 동물 중에 최강이 누군지 내가 알려주겠어. 아, 총알 있나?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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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아저씨. 안녕하세요. 빠, 유니콘 일로와, 유니콘 일로와. 아, 얼었어. <laughs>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laughs> 너 일로와. <laughs> 유니콘 일로와, 말 일로와. 말 일로와, 말. 야, 와, 나 말릴 수가 없어. 아, 이게 뭐야?
하쿠님이 네.
이게, 아, 잠깐만요. 나 굴리지 마. 공 아니야? 폭탄인가? 폭탄. 야, 이거 받아라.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아유, 아무도 안 받네? 너도도도도도도. 야, 일로와. 고양이 일로와. 웅디기 맞아봐라. 야, 내 그 뭐 들었어? 흉기 들었어? 일로와. 와! 얼었어. 아유, 잠깐만요. 왜? 얼었어. 잠깐만요. 딱 얼음땡. 동물들이 싸움 났어요. 동물들이. 너도도도도. 고양이를 때려? 일로와. 고양이야 개야 대결이죠, 저게?
하쿠님이 키키키 더 안전한 데이트.
여기서 구경할게요. 빵이야. 빵이야. 아, 이 고양이가 개랑 싸우지 왜 나한테 왔어? 뭐가 와. 독가스, 독가스. 잠깐만요. 잠깐만요. 독가스, 독가스. 숨어, 숨어. 아, 숨 막혀. 숨 막혀. 독가스 없어, 독가스. 아, 죽었어요. 깨꼬닥. 용서할 수 없어. 일로와. 개건, 고양이건 다 용서할 수 없어. 일로와. 오늘 날 잡았어. 일로와. 고양이 너 일로와. 고양이 특히. 일로와. 너도 용서할 수 없어. 유니콘이 아주 그냥 전설의 동물인 걸 내가 오늘 확실히 알려주겠어.
4일 뒤에 닉네임님이 오타 죄송합니다.
일로와. 용서할 수 없어. 용서할 수 없어. 다, 으아!
누나님이 결국엔 사망 키키키.
예, 유니콘의 이 펀치 맛을 맞으면은 고양이건 개건, 망둥이건 뭐건, 쭈꾸미건 다 정신 못 차려. 아, 몽둥이 들었어. 네, 몽둥이!
김은비님이 결국 또 가스키키.
아! 일로와! <laughs> 몽둥이!
한뱅저스님이 수요일에는 무슨 게임이에요?
야! 아다도! 예?
파티애니멀즈 하고 싶네요.
토요일날 해요? 수요일날 모르겠어요.
김은비님이 독가스킬.
알아!
몽둥이 맛으로, 아유, 차지게 맞아봐야 돼, 이것들이. 어? 몽둥이. <laughs> 몽둥이. 고양이 일로와. 고양이 어디 갔어? 고양이 일로와. 고양이, 아! 아! 아, 아프다, 이거. 어? 잠깐만요. 안 돼! 나 그거 내 거야! 아, 잠깐만요. 아, 몽둥이 때리지 마. 아파 죽겠어. 알았어. 나는 떡이 아니야? 어? 으아! 으아! 다 덤벼! 아! 으아! 으악! 아프아! 아!
선배저스면 파티애니멀즈 게임하세요.
아! 죽어줘! 깨꼬닥. 야, 일로와. 무기 들었다. 무기 들었다. 잠깐만! 아이, 잠깐, 뭐, 나 때리지 마세요.
사일드의 닉네임 바꿀 사람 형님이
아, 알았어요. 뚜르뜨, 뚜러뻥. 뚜르뜨, 뚜러뻥. 뚜르뜨, 뚜르뜨, 뚜르르르르.
선배저스님이 그 게임 저도 오늘 알았슈.
아, 이 말이 괜히 말인 줄 알아? 엄청 빠르니까 말이야. 점프, 드로킥. 점프, 드로킥. 점프, 점프. 아! 삽 들어! 삽 들어!
지난 상대를 기절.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저씨. 일로와. 아! 죽었슈! 깨꼬닥. 아루! <laughs> 아루! 아, 이단!
영규님이 뭐예요 이거 귀여워.
2단 여치기. 아, 나 죽기 바빠. 바로 저기. 아, 이건 내가 주실 거야. 사탕 내 거야. 사탕 내 거야. 아루! 아루! 전설의 무기. 전설 무기. 이 산만 있으면 날 말릴 수가 없어. 산만 있으면 날 막을 수 없네. 사탕, 나 뒤로 들고 뭐 하는 거야? 오, 뭐, 나봐. 아, 감전됐어. 감전됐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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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야 돼. 이 전설의 무기만 있으면 나를 말릴 수가 없어. 그 누구도. 전설의 무기를 왜 던지는데? 왜 던져? 전설의 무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아이, 잠깐만요. 아이, 잠깐만요. 아저씨, 잠깐만요. 나, 잠깐만. 야, 너 일로 와. 너 찍혔어. 일로 와. 용서할 수 없어. 내가 너 봐뒀다. 일로 와. 아! 안 돼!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같은 말끼리 평화, 평화, 사이좋게 지냅시다. 말끼리. 일로와. 일로와. 뚜둥, 뚱, 뚜둥. 뚜둥, 뚱, 뚜둥. 뚜둥, 뚱, 뚜둥. 뚜둥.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죽었네? 아. <laughs> 이게 뭐야? 나 뭐 하는 거야? 이게 뭐 하는 거? <laughs> 야, 니네들 일로와.
님이 분이 잘 만들어.
<laughs> 일로와. 여기서라도 내가 좀 싸움 좀 해보자. 일로와. 다들 일로와. 어? 다들 어디 있어? 아, 예, 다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